아, 바람 때문에 그냥 뭐 내내 이래가지고 생각보다 괜찮게 잤어요 오늘. 아, 못 잘 줄 알았는데 너무 잘 잤네요. 아, 머리꼴 이게 말이 아니다 진짜. 이제 움직여야죠. 정리하고 뭐하고 하면 시간 꽤 걸릴 텐데. 진짜 그림이다 그림이야. 우선은 커피라도 한 잔 좀 마시고 이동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은 좀 장거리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젯밤에 캠핑 너무 좋았어요. 하늘에 별이 많긴 했는데 막 은하수 같은 그 정도 느낌 아니라서 그냥 사진 안 찍었고요. 울란곰에 옵드라는 호수가 있거든요. 거기쯤 가면은 아마 조금 별이 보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호텔에 가서 샤워도 하고 편집도 하고 해야죠. 얼마나 높은 지대인 거야 여기는? 색다르다 색달라. 풍경 지겹다 초원 지겹다 풍경 좀 바뀔 때 안 됐나 했더니 바로 바뀌어버리네. 아유, 그래도 눈이 쌓여있는 게 다행이지. 넘어가려고 올라왔는데 갑자기 눈 쏟아져봐. 골치 아프다고요. 아, 여기 너무 멋있다. 그냥 지나가기 너무 아깝잖아요.
초유형이라는 몽골 전통 국수고 캠프를 따라서 저거 한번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러시아부터 감자랑 당근 들어간 음식 진짜 많네요 여기까지. 카자흐스탄 들어가서 또 알마티라는 도시까지 또 한 3, 4일 가야 되고. 오늘 하루가 너무 무탈해가지고 참 좋았는데, 또 여기서 반전이. 여기 호텔 지금 6만원이거든요. 6만원짜리 호텔에 뜨거운 물이 11시 전에 안 나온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어제 캠핑 때문에 못 씻었잖아요. 그래서 샤워가 너무 하고 싶어서 호텔 가격을 그냥 아 그래 어제 돈 안 썼으니까 오늘 여기서 자자 이런 마음으로 잡았는데, 와, 세상에 뜨거운 물이 11시 넘어야 나오고, 그리고 막 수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밑에 내려가가지고 달라고 하니까 이제 그제서야 꺼내주고. 아, 여기 좀 쉽지 않네.
최악의 호텔을 경험했어요, 어젯밤에. 5시간 정도 할 일 하고 뭐 하고 하고 있으면은 11시 되겠지 싶어가지고 기다렸어요. 11시 뜨거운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걸리겠다 그래갖고 11시 40분까지 기다렸어요. 안 나와요. 내려갔더니 자기가 너무 바빠가지고 뜨거운 물 고칠 시간이 없었대요. 처음에는 내일 아침에 다시 씻으면 안 되냐 그래갖고 내일 아침에 뜨거운 물이 안 나오면 어떡할 거냐 그랬더니 그럼 지금 당장 고쳐주겠대요. 한두 시간이면 나온대요. 그래서 새벽 2시까지 기다렸어요. 새벽 2시까지 기다렸는데 또 안 나와요. 그래서 2시에 내려갔는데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결국엔 그냥 잤죠, 안 씻고. 근데 아침에 씻으려고 봤는데 역시나 뜨거운 물이 안 나와요. 그래서 그냥 찬물로 샤워를 하고 나왔습니다. 근데 차라리 처음부터 얘기를 해줬으면은, 처음부터 그냥 아예 안 나온다 하고 끝냈으면은 제가 다른 호텔을 찾던지 아니면은 찬물로 샤워를 하던지 결정을 했겠죠. 근데 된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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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하면서 안 되는 거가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저렇게 한 군데서 저러면은 저 동네에 대한 인상 자체가 아예 안 좋아져 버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기 지금 저쪽 왼쪽에 제 눈에는 호수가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게 신기루인가 봐. 네, 진짜 오아시스가 있는 것처럼 사막에서 느낄 수 있겠구나. 이러면은 저것만 보고 따라가는 거죠, 그럼. 그러다 죽는 거지. 아무것도 없어서 가면. 와, 멋지다.
저걸 오면서 몇 번 봤는데 저쪽에는 지금 비가 오고 있는 겁니다. 신기하네요. 저렇게 비가. 근데 여기 진짜 구름이 미쳤다. 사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진짜 멋있긴 멋있네. 윈도우 배경화면이네, 뭐 거의.
예쁜 데서 잘 쉬었다 가네요. 이렇게 오랫동안 아무것도 못 만나고 동물 한 마리 없이 가는 게 되게, 되게 묘하네. 아, 진짜 세상에 나 하나 덩그러니 있는 느낌이야. 꿈꾸는 것 같아요. 왜 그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주인공이 막 신 만나는 장면들 있잖아요. 그런 데서 막 이런 초원에 떨어져가지고 여긴 어디지? 막 이러잖아요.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나? 막 이런 진짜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영화를 표현을 해놨나?
와. 와.
어디야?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그러면 신이 빵 나타나잖아요.
와, 개 쫓아오는 거 살벌하다 진짜. 제가 맨날 이렇게 너무 강아지에 대해서 안 좋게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저도 개를 되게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쟤네 저렇게 공격성 있는 개들은 별로 안 좋아한다는 거죠. 저건 진짜 물인가? 알 수가 없네. 이제 진짜 물인지 이 하늘에서 비쳐가지고 물처럼 보이는 건지, 어느 것이 하늘빛이고 어느 것이 물빛인가.
좋다, 좋아, 이 호수. 야, 멋있는데.
왜 이렇게 멋있어 여긴 또. 와, 화성이야 화성? 다른 행성에 온 것 같아 진짜. 그러면 저는 이제 울란곰까지 한번 달려가 볼게요. 울란곰 호텔로 한번 가봅시다.
카페에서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출발하려고 했는데 저쪽 밑에 있는 카페로 가려고요. 저기 너무 심하게 시끄러워요. 단체 관광객분들이 잔뜩 오셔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이 동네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다 파는 것 같아요. 너무 좋네. 7,000 투그리니까 2,800원 정도? 가격도 좋습니다. 아, 저는 오늘 여기에 울란곰에서 위로 올라가면 옵스 호수라고 이 몽골에서 제일 큰 호수가 있거든요. 그 호수에 가서 1박을 할 예정이고, 되면 안 되면은 바로 그냥 호수 구경만 하고 내려갈 건데, 만약에 호숫가로 가는 길이 너무 험하거나 이러면은 거기서 캠핑을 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아래로 그냥 바로 그 허브들하고 제가 가려고 했던 데가 있거든요. 그 이제 국경으로 나가기 위한 길을 또 출발을 해야 되는데, 여기 옆에 마트가 있어가지고 마트 가서 먹을 것 좀 사고, 그리고 저쪽에 엔진오일 제가 여분으로 가지고 다니던 게 묶어놨는데 떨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버렸어요. 그래서 엔진오일 여분을 1리터만 좀 사가지고 이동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 가는 데는 여기서 한 50km 정도? 멀지 않습니다. 호수까지는. 카페 사장님한테 오토바이 좀 봐달라고 얘기하고 지금 밖에서 그냥 수다 떨고 계시길래 딱 지금 타이밍인 것 같아가지고 좀 봐주세요 하고 마트 갔다 오려고요. 아파트에 딸려있는 마트니까 어지간히 야채 같은 것도 팔 거예요 아마.
왜 마늘? 참치는 파는데 햄 같은 건 없어요. 베트남 떠나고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오스카. 어쩔 수 없어요. 차량용이라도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라도 있어야지. 혹시 모르는 상황은 대비는 해야 되니까. 아, 코리아, 여기 러시아, 몽골리아, and 러시아, 카자흐스탄, 프랑스. <laughs> 아, 좀 오프로드가 좀 심할 것 같아가지고 조금 쫄리긴 하는데 그래도 유명 관광지 근처니까 괜찮긴 할 것 같아요. Wow, wow, wow. 길 진짜 왜 이래. 이걸 넘어가야 호수가 있는 거겠지. 저거를 갈 거예요. 나는 이 호수를 봐야겠어요. 네, 여기까지 온 이유가 이 호수 하나 보려고 온 건데 가서 봐야죠. 아, 저기 있다. 호수 보인다. 저 앞에 호수가 보이니까 이게 되게 희망 고문이네요. 내비엔 아직도 1시간이 찍히기 때문에 마음을 비우고 와야 됩니다. 아, 잠깐 좀 쉴까?